오직 하느님만이 절대 주권을 가진 하느님 나라. 그렇다면 그 나라의 지상 왕국을 다스리는 대리통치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구약 성경의 응답은 다윗이었습니다. 그럼 다윗 이후의 임금들 중에서는 누가 가장 다윗의 길을 충실히 걸었을까요? 이에 대한 열왕기의 응답은 히즈키야와 요시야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요시야는 그 깐깐한 열왕기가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지 않은 유일한 임금입니다. 심지어 다윗도 그러지 못했는데 말이죠. 특이한 것은 요시야 임금에 대한 성경의 기록은 대부분 그가 실시했던 개혁에 대한 내용이란 점인데요. 그만큼 요시야의 개혁이 중요했다는 뜻이겠죠. 실제로 요시야의 개혁은 요시야 당대뿐만 아니라 이후에 발생한 유다 왕국의 멸망과 바빌론 유배를 거치며 현재와 같은 본문의 구약 성경이 형성되고 편찬되는 데에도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특히 구약 성경을 관통하는 핵심 정신인 신명기 사상을 확립한 사건이 바로 요시야의 개혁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시리아에서 바빌론으로 세계 패권이 넘어가던 기원전 7세기 그 혼돈의 시기에 이루어졌던 기적과 같은 요시야 임금의 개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므낫세의 아들 아몬 임금이 반아시리아파에 속하는 유다 내부 세력에 의해 살해되고 당시 8살에 불과했던 아들 요시야가 임금이 되었을 무렵 유다 왕국의 내부적인 상황은 어땠을까요? 바빌론의 기세에 눌려 세력이 많이 약화된 아시리아였지만 유다의 지도층은 여전히 므낫세 임금이 도입했던 아시리아 제국의 문화와 종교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또한 서민들은 서민들대로 각 지역의 산당을 중심으로 기복적으로 변질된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었고, 이 모든 것을 꾸짖고 바로잡아야 할 사제들은 이런 잘못된 관행을 도리어 방조하며 앞장섰습니다. 오직 예언자들만이 이제 고작 50년 앞으로 성큼 다가온 왕국의 멸망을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당대 유명한 예언자였던 스바니아의 예언이 유독 날카롭고 매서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스바니아는 하느님께서 역사에 직접 개입하시어 죄악을 파멸시키시고 뒤틀린 모든 것들을 바로잡는 주님의 날을 선포했습니다. 이런 스바니아의 예언은 자라나던 요시야 임금에게 상당한 영향을 끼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요시야는 마치 스바니아의 예언에 화답이라도 하는 것처럼 증조부 히즈키야가 추진했던 개혁 정책들을 다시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시야 치세 18년, 그러니까 개혁을 시작한 지 6년 차에 접어들었을 무렵 요시야 개혁의 정점을 찍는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과거 요아스 임금이 성전을 수리했던 방식에 따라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하고 수리하는 과정에서 한 가지 충격적인 물건이 발견되는데요. 바로 신명기 두루마리였습니다. 네, 아직도 모압 벌판에 흙내음이 배어있고 핏기 어린 모세의 마지막 외침이 서려있는 듯한 바로 그 신명기 말이죠. 신명기 규정에 따르면 7년에 한 번은 사제들이 대중들 앞에서 이 신명기를 읽어야 했지만, 아시리아를 섬겼던 므낫세와 아몬의 시대 동안 신명기는 이곳 성전 속에 꽁꽁 숨겨져 있다가 수십 년이 지난 지금 다시 발견된 것입니다. 신명기 문서를 발견한 대사제 힐키야는 곧바로 그것을 서기관 사판에게 전달했고, 사판은 요시야 임금 앞에서 신명기를 낭독하기 시작했습니다. 신명기가 전하는 하느님 말씀에 요시야는 큰 충격을 받고 입고 있던 자신의 옷을 그 자리에서 찢어버렸습니다. 심장이 찢어질 만큼 비통한 심정에 대한 극적인 표현이었죠. 우선 신명기 율법이 명하고 있는 파스카 축제는 지금껏 자신들이 지내오던 축제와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당시 유다왕국 지역 산당 곳곳에서 행해지던 제사 방식은 바알신을 섬기는 가나안의 토속 종교와 혼합되어 너무나 변질되고 왜곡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요시야 임금이 그토록 경악했던 이유를 좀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역사에서 있었던 두 가지 중요한 계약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느님께서 모세를 통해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셨던 시나이 계약이고, 두 번째는 하느님께서 다윗과 맺으셨던 다윗 계약입니다. 하지만 왕정시대 들어선 이래로 지금까지 유다 백성들이 기억했던 것은 오직 다윗의 계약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계약은 하느님께서 유다 왕국에 영원한 왕조를 세워주겠다고 하신 무조건적 계약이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유다 백성들은 그보다 훨씬 더 오래된 첫 약속, 우리가 구약이라고 부르는 시나이 계약을 지금까지 잊고 살았습니다. 시나이 계약은 다윗 계약과는 달리 조건부 계약이죠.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느님 백성으로서 의무를 다하지 못한다면 언제든지 파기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숱한 계약 위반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불륜과도 같은 자신들의 악행을 참아주셨고, 유다 백성들은 그런 하느님의 자비를 마치 시험하듯 살고 있었던 것이죠. 아마도 요시야는 주님의 날을 예고한 스바니아 예언이 비로소 피부로 생생하게 와닿았을 것입니다.
북왕국에 일어났던 멸망이 곧 자신들에게도 들이닥치리라는 것은 이제 너무나도 자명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요시야는 이 충격적인 문서의 진위 여부를 파악하고 하느님의 뜻을 전해줄 사람을 찾아 나섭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요시야가 자문을 구한 사람은 당대 최고 예언자였던 스바니아도 예레미야도 아닌 여성 예언자 훌다였습니다. 여성 예언자는 구약 성경 전체를 두고 봐도 손에 꼽을 정도로 드문데요. 이 사건 이전에도 이후로도 등장하지 않는 이 훌다라는 예언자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요시야 임금이 신명기 문서에 관해 훌다에게 자문을 구한 이유에 대해서 학자들은 여러 가지 추측을 합니다. 첫째, 훌다는 여성이었기 때문에 보다 부드러운 하느님의 메시지를 기대했을 것이다. 둘째, 훌다의 남편은 성전 관리인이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진노가 혹시 너무 과격하게 표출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이다. 셋째, 훌다는 예루살렘 신시가지 출신이었기 때문이다. 이 세 번째 주장에 대해서는 보충 설명이 좀 더 필요합니다. 훌다의 거주지로 소개되는 예루살렘 신시가지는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하면서 남쪽으로 피난 왔던 이주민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과거 히즈키야 임금이 확장했던 그 지역으로 추정됩니다. 북왕국 출신 이주민들은 아무래도 아시리아라는 회초리를 먼저 맞아봤던 이들이었고, 따라서 시나이 계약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요시야는 아시리아로부터 독립을 간절히 원했는데, 그렇다면 요시야는 이들 북왕국 출신 예언자들의 협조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었겠죠. 그래서 요시야는 예루살렘 신시가지에 살고 있던 훌다를 선택했을 것이라는 추측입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여성 예언자 훌다는 신명기 문서의 진위를 밝혀주었고 요시야 개혁의 정당성을 보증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 백성이 나아가야 할 길을 올바르게 제시해준 위대한 예언자라는 사실은 분명하죠. 훌다를 통해 개혁의 동력을 확보한 요시야는 본격적인 개혁을 추진해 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소개되는 세 명의 인물들이 있는데요. 바로 대사제 힐키야와 서기관 사판, 그리고 여성 예언자 훌다입니다. 이들은 모두 요시야 개혁의 중요한 협력자들로서 이들의 면면을 살펴보는 것은 요시야 개혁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대사제 힐키야입니다. 요시야 개혁의 핵심은 지역별로 행해지던 산당 제도를 폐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히즈키야 임금도 이를 추진한 바 있는데요. 요시야는 신명기의 가르침에 따라 가나안 종교와 뒤섞인 변질된 산당 제사를 폐지하고 오직 한 곳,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모든 제사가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당연히 성전 사제의 권한은 강화되었고 그 중심에는 대사제 힐키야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서기관 사판입니다. 요시야 시대 서기관은 신약 시대처럼 율법을 관장하는 그런 단순한 율법학자들이 아니라 국가 재정이나 외교 문서를 담당하는 고위 관료였습니다. 참고로 사판의 아들 아히캄 역시 대를 이어 서기관으로 활동했는데요. 훗날 예레미야가 재판을 받을 때 아히캄은 예레미야의 목숨을 살려주는 판결을 내렸을 정도로 당시 서기관은 막강한 권한을 가진 직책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서기관의 존재는 요시야의 개혁이 단순한 종교개혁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국가개혁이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예언자 훌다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사제들이 요시야 개혁의 중요한 축을 이룬다면 그들의 권력이 과도하게 커지는 것은 불보듯 뻔한 상황이겠죠. 그렇다면 요시야 입장에서는 성전 사제들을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이 반드시 필요했을 텐데 그런 역할을 수행했던 이들이 바로 예언자들입니다. 앞서 잠시 살펴봤던 것처럼 예언자 훌다는 그의 성별이나 출신의 문제를 떠나서 당시에도 명성이 높은 예언자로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신명기 문서에 대한 자문을 구하기 위해 요시야의 핵심 관료가 무려 5명이나 그녀를 찾아간 것만 봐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예언자 훌다는 요시야 개혁을 비판적으로 지지했던 당시 예언자 그룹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들의 협력을 통해 요시야는 거의 400년 만에 국가적 차원의 파스카 예식을 온전히 복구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장엄하게 거행된 이 파스카 예식은 신명기 규정에 따라 행해진 것이었고 히즈키야 임금 때 시도했으나 끝내 완성하지 못했던 것을 요시야 임금이 결국 해내고야 말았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표면적으로 봤을 때 요시야 임금의 업적은 두 가지, 산당개혁을 통해 예루살렘 성전 제사를 강화한 것과 그 성전에서 거행되는 신명기적 파스카 축제 복원이지만 이는 단순한 종교개혁이 아니었습니다. 외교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 요시야의 개혁은 무엇보다 아시리아로부터 독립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사회적으로는 아시리아 문화에 물든 상류층들의 부정부패를 척결하고 그에 따른 사회적 약자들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종교적으로는 변질된 형태로 거행되던 각 지역의 산당 제사를 금지하면서 재정적으로는 예루살렘의 독점적인 제사를 통해 유입되는 막대한 세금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요시야의 개혁은 당시 유다 왕국이 직면했던 여러 가지 복합적인 난제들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기막힌 묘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완벽해 보였던 요시야의 개혁에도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위험했던 것은 안보의식의 왜곡입니다. 쉽게 말해 이제 하느님의 뜻대로 모든 개혁을 이루었으니 그저 신명기 규정에 따라 제사만 열심히 바치면 된다. 그러면 유다 왕국의 체제는 자동적이고 영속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다는 심각한 오해였습니다. 이런 왜곡된 안보의식은 곧 백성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도덕적 해이가 암암리에 퍼져나가게 만들었습니다. 국가의 존립이 달린 이 문제의 심각성을 정확히 간파한 인물이 바로 예언자 예레미야입니다. 당시 스바니아 예언자보다 좀 더 젊었을 것으로 보이는 예레미야는 요시야의 개혁이 한참 진행될 때만 해도 아직 본격적인 활동을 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일시적이었던 당시의 평화와 번영이 이제 영원할 것이라 믿으며 코앞에 닥쳐온 멸망도 알아채지 못한 이 우매한 세대는 예언자 예레미야의 뼛속까지 하느님 말씀으로 불타오르게 만들었고, 기어코 그를 소용돌이치는 세상 속으로 구원 역사의 한복판으로 나오게 만들었습니다.